4차 산업혁명과 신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지금 연구산업 쪽에서 좀 해야 되는 신서비스에 대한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서비스를 어떻게 발굴을 하고 있는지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그 지금 저희가 발굴하고 있는 신서비스의 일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그 박 국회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가장 올해 이제 핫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냐 아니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그 논란이 있지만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는 것처럼 뭐 1차 산업 시대의 기계 생산, 그 다음에 2차 산업의 대량 생산, 그 다음에 이제 3차 산업 시대의 컴퓨터라든지 디지털. 그래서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는 가상을 물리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 아까 곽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제 저희처럼 이렇게 산업이라든지 학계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컨설팅사 입장에서 보면 가장 그 트렌드에 민감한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4차 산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어서는 원년이 아니라 원년에서 거의 뭐 성숙기로 접어드는 것처럼 아주 핫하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가 지금 프로젝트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뭐 대학교하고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민간기업하고도 하고 있고 정부하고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그 프로젝트의 주제들이 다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일부 민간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4차 산업혁명을 대응하기 위한 별도의 TF 조직을 만들어서 앞으로 그 그룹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대응 전략들을 세우고 있고, 그래서 실제 4차 산업혁명은 논란의 대상이 아니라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고 빨리 맞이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우리의 포인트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을 얘기할 때 이제 저희가 크게 이제 세 가지 키워드를 보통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초연결입니다. 그래서 뭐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인간과 인간, 그 다음에 인간과 사물, 그 다음에 사물과 사물 간에 연결이 되면서 그 연결 속에서 다양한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어떻게 활용을 할 건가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그 데이터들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초지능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저희가 데이터를 가지고 그 부분을 뭐 전문가들이 전문가 시스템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활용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AI가 등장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자동화돼서 인간이 할 수 없었던 한계까지를 넘어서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떻게 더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을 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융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이 연결과 연결해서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과거에 사람과 사람, 그다음에 뭐 산업과 산업, 뭐 이런 이종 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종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융합을 해서 어떻게 저희 뭐 고객들한테 더 가치 있는 그러한 서비스라든지 상품을 제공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미 스마트폰을 가지고 뭐 카카오택시라든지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여러 다양한 O2O 서비스들을 활용을 하고 계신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미 저희한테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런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촉발된 기술혁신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는 근원이 되는 이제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근원에 대한 기술 혁신들이 지금 빠르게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그 기술의 크게 이제 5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AI, CBM에서 AI, 그 다음에 IoT, 그 다음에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빌리티, 이런 5가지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과거에는 이제 저희가 아까 이제 계속 이제 저희가 연구 산업이기 때문에 R&D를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최근에는 R&D보다는 오히려 Connect and Develop 쪽으로 개념을 많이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같이 어떻게 저희가 개방형 혁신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중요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가지고 어떻게 저희 국내 연구 산업을 잘 활성화할 거냐 하는 부분이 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이런 전환점이 사실은 한국이 가져갈 수 있는 하나의 기회의 요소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올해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이 도입된 지 10주년이 되는 해인데, 제가 2009년도에 이제 컨설팅에 있을 때 삼성전자가 그 당시에 프로젝트를 뭘 했냐면, 노키아에 대해서 모든 걸 알고 싶으니까 노키아를 벤치마킹해서 A부터 Z까지 노키아에 대한 거를 다 갖다 달라라는 프로젝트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가 아이폰이 나오고 나서 한 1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아이폰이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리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삼성전자도 이제 노키아가 그 당시에는 이제 세계 최고의 핸드폰 회사였기 때문에 노키아를 벤치마킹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지금 몇 년, 한 10년 정도 지났는데 노키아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핸드폰 업계에서는 거의 보이지도 않고, 삼성전자가 애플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이런 양대 휴대폰 <clears throat> 사업자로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것처럼 실제 저희가 그런 연구 기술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부분이 사실은 어떤 변곡점에 있을 때 그거를 어떻게 극복해내가고 그거를 활용하느냐 하는 부분이 많은 그러한 변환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단순하게 그냥 어느 기업에 영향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삼성전자가 지금 그렇게 하면서 사실은 대한민국에 있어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역할, 경제적인 역할뿐만 아니라 삼성전자가 글로벌로 대한민국에 대해서 인지도를 높이는 부분, 뭐 이런 아주 다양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고 있고, 실제로 삼성전자에서 생산하는 그런 스마트폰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생활도 많이 바꿔가고 있고, 그래서 그러한 기술 혁신이 앞으로 어떻게 4차 산업혁명화에서 우리 기업, 그 다음에 우리 국가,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생활을 잘 바꿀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그러면 저희 대한민국 차원에서 어떤 서비스들을 앞으로 4차 산업혁명 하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지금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굴은 이제 크게 두 가지 phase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술을 발굴하는 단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러한 기술을 응용한 어떤 서비스들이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저희가 그 기술 단계에 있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뭐 국내의 주요 기관이라든지 리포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기술풀을 저희가 뽑고, 그러한 기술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이제 각각의 산업하고 그 다음에 이런 기술들을 크게 한 10가지 정도로 저희가 이제 그 기술군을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10가지 기술군하고 그 다음에 산업별로 이 기술들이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제 저희가 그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회사에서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팀 그 회의실에 가면 이 사방 벽이 다 이 포스트잇으로 거의 이 바둑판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산업에 어떤 기술을 가지고 어떤 서비스가 나올 거냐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지금 도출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지금 저희가 서비스를 도출을 했고, 그 서비스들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어떤 그 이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기술들이 필요한 부분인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것들이 실제로 앞으로 저희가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80개 정도의 서비스를 지금 저희가 도출을 했고, 그러한 80개 정도의 서비스를 가지고 실제로 이제 이런 부분들의 기술이 앞으로 미래부에서 추진하는 R&D로 좀 적합한 것인지, 그 다음에 기술에 대한 혁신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의 유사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기술이라든지 서비스의 중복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조정을 해서 그러한 서비스들에 대한 것들을 지금 조정 작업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예시적으로 좀 그 서비스 중에 저희가 이제 선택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먼저 좀 잠깐 소개를 드리면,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 환경을 활용한 환경용 드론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요즘 미세먼지에 대한 부분들이 많은 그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드론을 활용해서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이 이 아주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고령자들 대상으로 저희가 스마트 헬스케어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그 탈원전 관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에너지 공급 측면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에너지 수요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관리를 할 거냐 하는 측면에서 뭐 스마트 에너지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게 다 이제 초연결을 통해서 사이버상으로 되다 보니까 보안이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 기술적인 그 4차 산업혁명 사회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딥러닝 기반으로 사이버 보안 기술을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부분들이 향후 좀 유망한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그 뭐 이 VR이라든지 AR 기반의 그 미디어, 그 다음에 관광, 엔터테인먼트, 컨텐츠 개발 플랫폼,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저희가 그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있어서는 한국이 좀 강한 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어떤 서비스들이 좀 저희가 육성할 만한 것들인지 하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저희가 저희 대한민국에서 좀 중점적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주력으로 좀 해야 되는 서비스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가 하는 것들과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필요한 기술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중점적으로 육성을 해서 이러한 기술들이 향후 저희 대한민국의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4차 산업혁명 하에서 큰 공헌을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소프트웨어 기업을 운영하는 대표입니다. 근데 사실은 소프트웨어와 지식산업이 이게 분리되어 있지 않은 4차 산업 저희가 시대에 와 있고요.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를 솔루션화해서 파는 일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공급해주는 연구산업은 약간 이렇게 분리되는 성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연구산업에 관심을 가지면서 과연 예를 들면 테스트를 하거나 디자인을 해주거나 아니면 장비를 빌려주거나 하는 연구산업은 어떻게 그래도 형상화되어 있는데 내가 가진 지식을 공급해주고 필요한 사람들한테 거래해주는 그 형상은 지금 몇 months 단위나 아니면 굉장히 어려운, 일단은 거래 아이템 자체가 불확실하고 거래 방법이 불확실해서 이 산업이 커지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 회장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일본의 사례는 굉장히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지식을 원하는 어떤 그 수요자의 입장에서 시장에 어떤 지식이 있는지 그걸 거래할 때 타당한 정당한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그 부분에 대한 심각한 디테일이 조금 살아있는 어떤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그래서 산업의 예를 들면 유통 방법이나 거래 단위에 대한 연구 산업에 대한 조금 심도 있는 고민이 좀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일자리와 관련돼서 연구 산업은 분리되어 있지 않는데요. 제 생각에 오늘 아침에 제가 버스를 타고 오면서 신문에 이마트의 어떤 왜 우리 문화센터 있잖아요. 문화센터에서 그 어머니들을 위해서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강좌가 개설됐다는 기사를 읽고 왔습니다. 드론하고 3D를 하는 교육과정이던데요. 그만큼 사실은 아무것도 모르는 그 어머니들이 학원이 아니라 4차 산업혁명에 대한 화두를 던지는 걸 보면은 참 대한민국이 대단한 나라다. 한 1, 2년 동안 TV 메커니즘을 통해서 굉장히 했더니만 굉장히 관심을 그렇게 받는 시대가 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런 그 학부모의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또 다른 어떤 왜곡된 시장이나 방법론적이 확산되기 전에 조금 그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좀 정당한 방법들을 국가가 좀 유도해 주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사실은 4차 산업혁명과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그 교육에 필요한 연구산업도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이게 이제 세 가지 키워드를 보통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초연결입니다. 그래서 뭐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인간과 인간, 그 다음에 인간과 사물, 그 다음에 사물과 사물 간에 연결이 되면서 그 연결 속에서 다양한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어떻게 활용을 할 건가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그 데이터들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초지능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저희가 데이터를 가지고 그 부분을 뭐 전문가들이 전문가 시스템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활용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AI가 등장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자동화돼서 인간이 할 수 없었던 한계까지를 넘어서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떻게 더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을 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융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연결과 연결해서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과거에 사람과 사람, 학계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컨설팅사 입장에서 보면 가장 그 트렌드에 민감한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4차 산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어서는 원년이 아니라 원년에서 거의 뭐 성숙기로 접어드는 것처럼 아주 핫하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가 지금 프로젝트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뭐 대학교하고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민간기업하고도 하고 있고, 정부하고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그 프로젝트의 주제들이 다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일부 민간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4차 산업혁명을 대응하기 위한 별도의 TF 조직을 만들어서 앞으로 그 그룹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대응 전략들을 세우고 있고, 그래서 실제 4차 산업혁명은 논란의 대상이 아니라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극복하고 빨리 맞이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우리의 포인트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을 얘기할 때 이제 저희가 크게 그다음에 뭐 산업과 산업, 뭐 이런 이종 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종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융합을 해서 어떻게 저희 뭐 고객들한테 더 가치 있는 그러한 서비스라든지 상품을 제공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미 스마트폰을 가지고 뭐 카카오택시라든지 뭐 에어비앤비라든지 여러 다양한 O2O 서비스들을 활용을 하고 계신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미 저희한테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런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촉발된 기술혁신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는 근원이 되는 이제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근원에 대한 기술 혁신들이 지금 빠르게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 그 기술의 크게 이제 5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AI, CBM에서 AI, 그 다음에 IoT, 4차 산업혁명과 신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지금 연구산업 쪽에서 좀 해야 되는 신서비스에 대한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서비스를 어떻게 발굴을 하고 있는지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그 지금 저희가 발굴하고 있는 신서비스의 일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그 박 국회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가장 올해 이제 핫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냐 아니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그 논란이 있지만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는 것처럼 뭐 1차 산업 시대의 기계 생산, 그 다음에 2차 산업의 대량 생산, 그 다음에 이제 3차 산업 시대의 컴퓨터라든지 디지털, 그래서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는 가상을 물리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 아까 곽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제 저희처럼 이렇게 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빌리티 이런 5가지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과거에는 이제 저희가 아까 이제 계속 이제 저희가 연구 산업이기 때문에 R&D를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최근에는 R&D보다는 오히려 Connect and Develop 쪽으로 개념을 많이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같이 어떻게 저희가 개방형 혁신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중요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가지고 어떻게 저희 국내 연구산업을 잘 활성화할 거냐 하는 부분이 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이런 전환점이 사실은 한국이 가져갈 수 있는 하나의 기회의 요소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올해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아이폰이 도입된 지 10주년이 되는 해인데, 제가 2009년도에 이제 컨설팅에 있을 때 삼성전자가 그 당시에 프로젝트를 뭘 했냐면 노키아에 대해서 모든 걸